아, 진짜 덥다. 제가 벌써 제 바이크랑 동남아시아를 여행한 지 6개월이나 지났습니다. 와, 씨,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 오늘은 그래서 지금까지 달려왔던 길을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 긴 시간 동안 여행을 하면서 저는 무엇을 얻었고 무엇을 잃었는지 모자 쓰고 커피 한잔 마시고. 자, 선생님들, 그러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6개월 동안 여행을 하면서 얻은 것과 잃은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아마 제 채널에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주 짧고 빠르고 간단하게 제가 지금까지 해온 6개월의 여행을 정리해서 말씀 한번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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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자, 11월 말 저는 한국에서 제 바이크를 선적을 해서 말레이시아의 쿠알라룸푸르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오랜 기다림 끝에 12월 말
Andy 啊，去 live blog OK 冇？
Wow, there's my fucking bike.
This scratch.
Uh-huh. Okay, no problem. No problem at all.
Okay.
Mm-hmm.
Is it original like this?
Buka, please. 바이크 받았습니다. 이제 배터리 연결하고 아까 사온 연료 한번 넣어볼게요. 시동 건다! 시동 건다! 이후 북쪽으로 이동을 해서 태국을 거쳐서 캄보디아에 들어갔다가, 잠시만요. 근데 개인적으로 캄보디아 여행이 진짜 재밌었고 영상도 잘 나왔습니다. 아직 제 캄보디아 영상을 안 보신 분들 진짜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한번 보고 오셔도 후회 없을 겁니다. 자, 다시 시작해서 그래서 캄보디아 이후에 캄보디아를 떠나서 다시 태국을 거쳐서 지금 말레이시아 조지타운으로 들어와서 제 바이크를 인도네시아로 선적할 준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여기까지 아주 간단하게 제 여행에 대해서 설명을 들었고, 그러면 여행을 하면서 제가 무엇을 얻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얻은 것 첫 번째, 더 살아갈 이유가 생겼다. 이게 무슨 말이야? 여행하기 전에 저는 아주 평범한 회사원이었습니다.
I start getting ready for going work, having a breakfast, taking supplements, taking a shower, getting dressed, doing my hair, and leaving for work.
월요일에서 금요일 9시 출근 6시 퇴근. 직장인분들이 많이 공감을 하시겠지만 맨날 똑같은 하루의 연속이었어요. 사무실, 체육관, 집, 넷플릭스, 유튜브, 사무실, 체육관, 집, 넷플릭스, 유튜브. 이게 열정이 있는 일도 아니었고요. 또 그나마 울며 겨자 먹기로 하는 이 일이 제 미래를 책임져 줄 거라는 확신도 없었습니다. 인맥, 취업, 결혼, 육아, 안정, 현실적인 성공. 저한테는 그렇게 크게 와닿는 키워드들은 아니었습니다. 사실 사람들이 다 이렇게 사니까 이유도 모르고 저도 휩쓸려서 같이 그냥 사는 거예요. 제가 버는 돈은 그저 이 미지근한 날들을 더 연장하기 위한 도구일 뿐이었습니다. 사는 이유를 모르겠다. 나는 이렇게 끝나는구나. 나는 이렇게 살다가 죽는 거야. 이렇게 끝난다. 이게 삶이야. 이게 어른의 삶이야. 늦게 온 사춘기에 방황을 하다가 결국
9월 11일이고요. 이거는 저의 사무실에서의 마지막 기록이 되겠네요.
여행을 하는 지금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모든 일을 내가 판단하고 나를 위해 선택하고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내가 감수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어려움들을 이겨냅니다. 내가 주체가 되어서 더 넓은 곳에서 사람들의 삶을 엿보고 동시에 나의 삶의 의미에 대해서 축적을 해나갑니다. 어느 곳에 있든 내가 의도하고 주도하는 삶, 왜 사는가에 대한 나만의 이유, 이것이 제가 여행을 하면서 얻은 첫 번째 재산입니다. 자, 그러면 잃은 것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행을 하면서 잃은 것 첫 번째, 뭐가 있을까요?
누구나 이야기하기 좋아하는 주제, 또 돈에 관련된 건데요. 제 여행 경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여행을 하면서 잃은 것 첫 번째, 돈입니다. 맨 처음에 여행을 계획했을 때
일단 저는 이 여행을 총 1년 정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1년 동안 목표한 제 여행 경비는 현재는 2천만 원입니다.
그런데 6개월이 지난 지금 어떻게 됐을까요? 2천만 원 아직 갖고 있니? 어렵더라고요. 어려워요. 진짜 쉽지 않더라고요. 원래 돈이라는 게 항상 계획한 것보다 더 많이 쓰게 되고 내가 소비하는 것에 대해서 제대로 계획할 수나 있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거기다가 제가 저축을 꽤나 부지런히 했어요. 일을 한 지난 4, 5년 동안 하면서 모아둔 돈을 미국 주식, 잃은 것 첫 번째, 돈입니다. 많이 잃었어요. 아주 많이 잃었어요. 그때 팔았어야 되나? 그때 팔고 그냥 현금으로 잠깐 갖고 있을 거야. 다시 얻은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행을 하면서 얻은 것 두 번째, 사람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여행을 하면서 얼마나 많은 친구들을 만났는지 한번 볼까요?
Anders, Sam, Sophia, Maxim, Jesse, Morgan, Peter, Arian, Manu, Marco, Sunny, Jason, Jason again. 볶음밥 먹고 있는데 갑자기 사진 찍자고 한 중국형 데이비드, 한국 미용실 아주 승희, 홍, 사, 생, 마르코, and 팡야. Look at his sad face. <laughs>
이 많은 사람들이 제가 오는 길에 가는 길에 멋진 기억을 함께 만든 친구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왜 저의 재산이 되었을까요? 요즘 사람들이 이야기하기 아주 좋아하는 것처럼 인맥이라서 이 사람들이 저의 재산일까요? 다른 나라, 다른 환경, 다른 상황, 학생, 직장인, 퇴사자, 은퇴자, 부유하고 가난하고, 바이크를 타고 바이크를 안 타고, 소머리국밥을 좋아하고 안 하고, 저와 모든 게 다른 사람들을 만나고 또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다름을 받아들이는 법을 마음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모든 게 다른 제각각인 이 많은 친구들이 하나같이 <clears throat> 모두가 다른 이 친구들이 가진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하나의 공통점 무엇일까요? 사람이라는 겁니다. 사람은 결국 인정과 사랑, 존중이 필요한 존재이고 이것이야말로 우리를 소통하게 해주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언어라는 점을 배웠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마음으로 존중하고 자기 자신을 같은 방법으로 돌볼 줄 아는 사람. 참 거창하고 제 입으로 말하기 부끄러운 일이긴 합니다만은 방금 묘사된 이런 마음이 넓은 사람이 되어가고 있다라고 느껴지고 자부심을 느끼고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얻은 것 두 번째, 사람입니다. 자, 다시 제가 잃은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잃은 것 뭐가 있을까요? 긴 말하지 않고 사진 몇 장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론 제가 30년 평생 살면서 잘생겼던 적은 없었습니다만 또 이 지경까지는 아니었는데 6개월 만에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지. 뭐 또 어떻게 모든 제가 경험하고 있는 이 아름다운 것들을 공짜로 경험을 하겠습니까? 즐거운 영상, 감동적인 영상, 시간이 아깝지 않은 영상 만들 수 있는 유튜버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잃는 것도 있는 법이죠. 세상이라는 게 그런 법이니까요. 마지막으로 제가 얻은 것 무엇일까요? 더 행복한 사람이 됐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더 행복한 사람이 됐다? 무슨 말이야? 제가 여행을 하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감정들은요, 꼭 근육처럼 반복되는 경험을 통해서 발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운이 좋게도요, 운이 아주 아주 좋게도 저의 여행은 행복한 시간들의 연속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일상생활을 할 때는 상상하지도 못했던, 기대도 못했던 아주 짙은 농도의 행복감을 매 순간 느낍니다.
자, 이런 순간이 제 인생에 지금 단 한 번이라도 있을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일 순도 높은 행복을 만끽하고 있는 그런 순간인 것 같아요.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이런 행복한 순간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느끼다 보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최선의 표현을 해서 제가 느끼고 있는 바를 설명을 해보자면, 행복의 학습을 통해서 행복할 준비가 된 사람이 됩니다. 이 행복을 만끽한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알게 돼버리는 거예요. 노력하지 않아도 제 몸과 마음이 자연스럽게 이 기분 좋은 감정, 이 기분 좋은 순간들을 더 쉽게 포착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느낄 수 있는 행복의 색깔들은 점점 더 다양해지고 깊어지고요, 넓어지고요. 여행을 하기 전에 이런 걱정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내가 여행을 하면서 계속 자극적인 순간들만 맛보면 자극이 떨어지지 않을까? 여행을 하는 감흥이 떨어지지 않을까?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여행을 하면서 행복하기 위해서 그렇게 거창한 것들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개운하게 일어난 아침, 맛있는 첫 커피, 기분 좋은 샤워, 따뜻한 햇살, 맑은 하늘, 사람들의 미소. 예전이었으면 그냥 스쳐 지나갈 이런 작은 행복들을 놓치지 않고 아주 빠르게 낚아챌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행복할 이유를 만들지 않아도 행복이 저절로 굴러들어오는 하루하루. 그리고 이 행복에 대한 저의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과학적으로 뒷받침하기 위해서 자료 화면을 몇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하기 위해서는 저 지독한 저 술을 들이켜야만 겨우겨우 행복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지금 한번 볼까요?
I love you.
좀 더 와닿으신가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너무 무리수였다. 너무, 너무 무리수였다. 대본이 끝났네? 다시 한번 또 오해하실까봐 말씀을 드리면, 여행을 해야만 자기만의 의미를 찾고 여행을 해야만 행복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결국 무엇이냐? 나한테 무엇이 필요한지 아는 것, 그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저는 인도네시아로 갑니다. 한 다음 주 정도에 제 바이크를 인도네시아로 선적을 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셨던, 여러분들이 기다리셨던 아주 거칠고 와일드하고 또 낭만적인 여행을 시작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선생님들, 오늘도 유목인 김두경 말레이시아 조지타운에서 인사드렸습니다. 항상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수.
A lovely hot shower in the morning gives me a great start to the day. First coffee in the office, pooping break during the office hours, gym after work, warm and nice dinner, cute me in the mirror, Netflix, reading, video editing, nice sleep, and so many other things bring me a joy during the day. All I need to do is just remember that these things make me happy, even though they are such little things.